여성 자가 도뇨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자가 도뇨를 시행하는 환자와 보호자분들께 자가 도뇨의 방법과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숙지하셔서 안전하고 효과적인 자가 도뇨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가 도뇨란? 도뇨란 소변이 나오는 요도로 소변줄을 삽입하여 방광을 비우는 것입니다. 스스로 배뇨를 전혀 못하거나 배뇨 후에도 다량의 소변이 방광 안에 잔뇨로 남아있는 경우에 도뇨를 시행합니다. 신장에서 만들어진 소변은 방광에 모여있다가 요도를 통해 배출됩니다. 장기간 배뇨곤란이 지속되면 신장과 방광에 여러 가지 합병증이 생깁니다. 방광에서 소변이 배출되지 못하면 방광이 과도하게 늘어나면서 방광 기능이 저하되거나 요로 감염이 발생할 수 있고 방광 게실, 방광결석, 요관 확장, 수신증 등이 발생할 수 있으며 종국에는 신장 기능이 손상되어 소변을 생성할 수 없게 됩니다. 도뇨를 규칙적으로 시행하여 방광을 비워준다면 이러한 합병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도뇨는 하루에 몇 번이나 시행하나요? 도뇨 시행 횟수는 환자의 상태에 따라 다르게 시행되는데 보통 1회 소변 배출량이 400cc를 넘지 않도록 합니다. 취침 직전, 기상 직후에는 반드시 도뇨를 시행하며 낮 동안에는 평균적으로 4시간에서 6시간마다 시행하지만 섭취량을 고려하여 도뇨 시간을 조절해야 합니다. 어느 정도 배뇨는 가능하지만 잔뇨가 많이 남는 분들은 스스로 소변을 본 다음 반드시 도뇨를 시행하여 잔뇨를 제거해야 합니다. 도뇨 방법. 소변줄 선택. 소변줄은 고무와 실리콘, PVC 재질의 제품이 있으며 각각 다음과 같은 장단점을 가집니다. 고무 재질의 소변줄은 부드럽고 재사용이 가능하며 가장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환자에 따라 알러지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실리콘 재질의 소변줄은 비교적 부드럽고 재사용이 가능하며 알러지가 드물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PVC 재질의 소변줄은 알러지가 드물고 강도가 강해 손 힘이 약하거나 요도가 좁은 경우에도 삽입이 용이합니다. PVC 친수성 제품은 윤활제가 균일하게 코팅되어 있어 사용하기 간편하고 요도의 자극이 적으며 재사용은 불가능합니다.
준비물: 소변줄, 수용성 윤활 젤리, 물티슈, 거울을 준비합니다. 경우에 따라 손소독제나 멸균 일회용 비닐 장갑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가 도뇨 과정. 도뇨는 좌변기나 의자, 휠체어에 앉아서 시행합니다. 하의를 무릎까지 내린 후 다리를 벌리고 비스듬하게 기대어 앉습니다. 회음부가 잘 보이도록 다리 사이에 거울을 준비합니다. 물과 비누를 이용하여 손을 깨끗하게 닦습니다. 손을 물로 씻을 수 없는 경우 손소독제나 멸균 일회용 비닐 장갑을 착용합니다. 소변줄 삽입 부분에 수용성 윤활 젤리를 묻힙니다. 윤활제가 코팅된 친수성 제품의 경우 윤활 젤리 사용이 필요치 않습니다. 손가락을 이용하여 소음순을 벌린 후 거울을 보고 요도 입구를 확인합니다. 물티슈를 이용하여 요도 입구를 위에서 아래로 닦습니다. 이때 한번 사용한 오염된 물티슈로 다시 닦지 마시고 필요시 새 물티슈를 사용하십시오. 집에서 도뇨할 때에는 요도 입구도 물과 비누로 씻는 것이 좋습니다. 준비된 소변줄을 요도 입구로 천천히 부드럽게 삽입합니다. 소변이 나오기 시작하면 소변줄을 2cm가량 더 밀어넣고 소변이 다 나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소변이 모두 배출되면 천천히 소변줄을 빼냅니다. 재활용이 가능한 소변줄은 흐르는 물과 비누로 잘 씻은 후 물기를 털어 깨끗한 수건이나 휴지 위에서 건조시켜 보관합니다. 실리콘 재질의 휴대용 소변줄 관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소변줄은 한 달마다 교체하고 보관용 소독액은 매일 교체할 것을 권장합니다. 보관용 소독액은 10% 포비돈 용액을 멸균 생리식염수와 1대 100으로 희석하여 사용합니다. 소변줄은 사용 후 물과 비누로 씻어 물기를 털은 후 소독액에 최소한 30분 이상 담근 뒤에 재사용합니다. 만약 소변줄에 금이 가거나 찢어진 경우에는 즉시 교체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여성 자가 도뇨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